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이 살펴볼 자료는요. 바로 회복과 성장을 위한 2026년 예산안입니다. 특히 당신께서 관심 갖고 계실 관광 분야, 여기를 아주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당신의 시간을 아껴드릴 핵심 정보만 쏙쏙 뽑아서 네, 재밌게 풀어드릴게요. 이번 2026년 예산안 보니까요. 와, 규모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총 728조 원, 역대 최대라고 하죠. 정부는 이걸로 경제 회복하고 또 미래 성장까지 잡겠다, 뭐 이런 목표를 세웠더라고요. 전반적으로 보면 뭐 인공지능 R&D라던가 저출산 대응, 또 국방비 증액 이런 쪽에 좀 힘을 싣는 모습이고요. 아, 그리고 재원 마련 때문에 일부 감세 조치를 좀 되돌리고 국제 발행 규모도 역대 최대로 늘렸다. 이 점도 알아두면 좋겠네요. 자, 그럼 이제 당신께서 가장 궁금해하실 관광 분야로 넘어가 보죠. 문화예술 관광 전체 예산이 5조 7천억 원. 와, 이게 전년 대비 무려 35.7%나 늘었어요. 정말 큰 폭이죠. 근데 단순히 액수만 늘린 게 아니고 방향성도 꽤 명확해 보여요. K컬처, 그러니까 뭐 컨텐츠, 푸드, 뷰티, 메디컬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한국의 강점이랑 관광을 융합해서 글로벌 경쟁력을 키우겠다, 이런 의지가 아주 강하게 느껴집니다. 좋아, 이걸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죠.
네, 그 예산 규모 증가도 물론 인상적인데 더 주목해야 할 부분은 역시 전략의 변화라고 봅니다. 단순히 돈을 더 쓰겠다 이게 아니고요. 쓰는 방식, 방향을 바꾸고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그 방한 홍보 대상국이요. 기존 20개국에서 25개국으로 늘었는데 이게 그냥 숫자만 늘린 게 아니라 동남아시아나 뭐 중남미 같은 신흥시장을 포함시켰다는 점, 이게 좀 핵심인 것 같아요. 기존에 뭐 중국, 일본, 미국 이런 주력 시장에 대한 의존도를 좀 낮추고 시장을 다변화하려는 네, 그런 전략적인 움직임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아, 신흥시장까지요? 야심찬데요. 근데 그만큼 경쟁도 치열할 거고 또 인프라도 더 필요할 텐데 뭐 어떤 복안이 있는 걸까요?
바로 그 지점에서 네, K 컨텐츠의 역할이 중요해지는 거죠. 지금 뭐 동남아나 중남미에서 K-드라마, K-팝 인기가 어마어마하잖아요. 이런 어떤 문화적인 친밀감을 바탕으로 해서 아, 한국 방문에 대한 관심을 유도하겠다. 이런 계산인 거죠. 이미 형성된 긍정적인 이미지를 관광 수요로 바로 연결시키려는 겁니다. 그냥 단순히 국가 홍보가 아니라 K 콘텐츠 팬덤을 타겟으로 하는 약간 더 정교한 마케팅이 가능해지는 거고요. 이 다변화 전략이 K 콘텐츠의 글로벌 확산이라는 이 거대한 흐름과 맞물려서 돌아갈 때 어쩌면 예상보다 더 큰 시너지를 낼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좀 깔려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확실히 K 컨텐츠 팬들을 직접 겨냥한다면 효과가 있겠네요.
구체적인 사업들도 좀 눈에 띄던데요. 외국인 개별 관광객, 그러니까 그 FIT라고 하죠. 이분들을 위한 K관광 패스 도입 소식이 좀 흥미롭더라고요. 교통카드 기능에다가 주요 관광지 입장권 할인, 뭐 이런 혜택을 묶는다는 거죠. 편리함과 소비 촉진을 동시에 노린 아이디어 같아요.
맞습니다. 네, 편의성 증대는 뭐 기본이고요. 여기로 좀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이 K관광 패스가 만약 제대로 정착이 된다면요. 외국인 관광객들의 이동 경로라던가 뭐 선호하는 방문지, 소비 패턴 이런 데이터들을 아주 체계적으로 수집하고 분석할 수 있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어떤 연령대 어느 나라 관광객이 어디를 가서 얼마를 쓰는지 이런 걸 파악할 수 있다면 훨씬 더 정교한 맞춤형 관광 상품 개발이나 정책 수립이 가능해지겠죠.
아, 데이터 기반 관광 전략의 핵심 인프라가 될 수도 있겠군요. 근데 데이터 수집 얘기가 나오니까 갑자기 개인정보 활용 문제라던가 또 이 복잡한 시스템을 전국적으로 얼마나 매끄럽게 구축하고 운영할 수 있을지 뭐 이런 현실적인 어려움도 바로 떠오르는데요.
아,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그야말로 양날의 검이죠. 데이터 활용의 잠재력은 크지만 동시에 뭐 개인정보 보호 규제 준수 문제, 또 참여 업체 간의 시스템 연동이나 정산 문제, 그리고 무엇보다 사용자가 실제로 아, 이거 진짜 편리하다 이렇게 느낄 만큼의 매끄러운 사용자 경험, UX를 제공해야 하는 과제가 있습니다. 아이디어는 좋은데 사실 성공적인 실행은 또 다른 차원의 문제거든요. 초기 구축이랑 운영에 상당한 투자가 필요할 거고요. 여러 부처와 지자체, 민간 기업 간의 아주 긴밀한 협조가 필수적일 겁니다.
네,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신설 제도가 있던데요. 지역사랑 휴가지원제. 인구 감소 지역을 여행하는 국민에게 여행 경비의 50%, 최대 20만 원까지 지원해준다. 이런 내용이더라고요. 이건 딱 봐도 국내 관광 활성화, 특히 그 지방 소멸 위기에 대응하려는 의도가 좀 엿보이네요. 뭐랄까 다목적 카드 같은 느낌?
네, 취지는 분명히 있습니다. 수도권에 너무 집중된 관광 수요를 지방으로 좀 분산시키고 또 인구 감소로 활력을 잃어가는 지역 경제에 도움을 주자는 것이겠죠. 하지만 이것도 역시 그 효과에 대해서는 좀 더 신중하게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 과연 1인당 최대 20만 원 한도의 지원금, 이게 인구 감소 지역 방문을 유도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될 수 있을까 하는 점이죠. 단기적인 소비 진작 효과는 분명히 있겠지만 이게 뭐 지역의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한다거나 또는 지속적인 방문객 증가로 이어질 만큼 강력한 인센티브가 될지는 약간 의문이다. 이런 비판적인 시각도 존재합니다. 관계 인구를 늘리는 마중물이 될 수 있다. 이런 기대도 있지만 그냥 일회성 지원에 그칠 수도 있다. 이런 우려도 같이 있는 상황이에요.
하긴 단순히 돈만 지원한다고 다 되는 건 아니겠네요. 결국 그 지역에 가고 싶게 만드는 매력적인 컨텐츠가 같이 있어야 할 텐데요.
그런 점에서 국민들의 문화 향유 기회를 늘리는 정책들도 좀 눈에 띄더라고요. 통합문화 이용권 지원금이 연 14만 원에서 15만 원으로 오르고 청년 문화예술 패스 대상도 기존 만 19세에서 만 19세에서 20세로 확대하면서 예산은 2배로 늘린다고 하고요. 특히 지방순회 공연이나 전시를 연 400회에서 1200회로, 와, 3배나 늘린다는 계획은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문화 격차 해소하고 지역 균형 발전에 대한 의지가 느껴져요.
그렇습니다. 이 문화 향유 확대 정책은 단순히 뭐 복지 차원을 넘어서요. 아까 이야기했던 지역 관광 활성화 전략하고도 연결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지방에서 수준 높은 공연이나 전시를 접할 기회가 늘어난다는 건 그 자체로 해당 지역을 방문할 또 다른 매력적인 이유가 생기는 셈이죠. 아까 그 지역사랑 휴가지원제랑 연계해서 문화활동을 즐기는 여행 패키지 같은 것도 구성할 수 있을 거고요. 결국은 지역 자체의 문화적인 매력을 키우는 게 지속 가능한 관광의 핵심인데 그런 기반을 다지는 노력으로 볼 수 있습니다. 뭐랄까, 지역 주민들의 문화 만족도도 높이고 동시에 외부 방문객에게 제공할 관광 상품의 질 자체를 높이는 효과를 기대하는 것이죠.
아, 그렇군요. 단순히 예산만 늘리는 게 아니라 각각의 정책들이 이렇게 서로 맞물려서 돌아가도록 설계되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지역 자체의 매력을 키우는 게 중요하다면 결국 열쇠는 지자체나 지역의 관련 업계가 쥐고 있는 거 아닌가요? 자료에서도 이들의 좀 발빠른 움직임을 강조하고 있던데요.
맞습니다. 네. 중앙정부가 판을 깔아주더라도 실제로 매력적인 상품을 만들고 손님을 맞이하는 건 결국 지역의 몫이죠. 예를 들어서 지역사랑 휴가지원제를 활용하는 관광객을 위해서 그냥 단순히 숙박 할인만 제공하는 게 아니라요. 그 지역 특색이 담긴 체험활동, 뭐 가령 농촌 체험이나 공예 클래스 같은 거요. 그리고 맛집 탐방까지 묶은 체류형 패키지를 적극적으로 개발해야 합니다. 이때 지역의 청년 창업가나 로컬 크리에이터들하고 협력한다면 훨씬 더 창의적이고 매력적인 상품이 나올 수 있겠죠.
K관광 패스 역시 마찬가지겠네요. 그냥 교통카드 기능만 덩그러니 있는 게 아니라 지역 특화 상품을 연계하는 게 중요하겠어요. 자료에 나온 것처럼 뭐 시티투어 버스 할인이나 농어촌 지역 교통 패스 기능, 또 지역 명소 입장권 할인 이런 걸 결합한 지역 맞춤형 K패스 이런 제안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아, 그리고 K푸드 트렌드에 맞춰서 지역 농수산물 활용한 미식 투어 상품 개발도 강조하고 있고요. 전라남도의 남도 장인 미식 체험이랑 K컬처 공연 관람을 결합한 패키지 예시도 있던데 진짜 이런 구체적인 아이디어들이 많이 나와야겠군요.
바로 그겁니다. K푸드만 해도 지역별로 얼마나 다양한 이야짓거리와 맛이 있습니까? 단순히 유명 맛집 나열하는 수준을 넘어서 그 지역의 식재료 이야기, 음식에 얽힌 역사나 뭐 장인의 철학까지 엮어낸다면 훨씬 깊이 있는 미식 경험을 제공할 수 있거든요.
K-뷰티나 메디컬 관광도 마찬가지예요. 꼭 서울 강남에만 집중될 게 아니라 지역의 우수한 의료기관이나 한방병원, 스파 시설 이런 데랑 연계해서 피부 관리나 뷰티 시술, 건강검진 같은 걸 받고 주변 관광지를 둘러보거나 쇼핑까지 즐기는 그런 통합적인 상품 개발이 필요합니다.
네, 고택이나 한옥에서의 하룻밤이랑 판소리 같은 전통 공연 감상을 묶는다거나 지역 박물관 특별전시 관람이랑 로컬 푸드 레스토랑 식사를 연계하는 식으로 지역의 문화 자원을 활용한 상품 아이디어도 정말 무궁무진하겠네요. 듣다 보니까 K-팝 축제 같은 대형 이벤트도 꼭 서울에서만 할 게 아니라 지역으로 좀 분산 개최해서 그 지역만의 특색이랑 결합하는 방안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 시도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전략들이 성공적으로 추진되려면요, 국제적인 흐름과도 좀 발을 맞출 필요가 있어요. UNWTO, 그러니까 전 세계 관광 정책의 방향을 설정하는 UN 세계관광기구가 강조하는 관광 회복의 핵심 키워드가 바로 디지털 전환, 지속 가능성, 그리고 시장 다변화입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K관광 패스는 디지털 전환의 예시가 될 수 있고 신흥시장 공략은 다변화 전략이죠. 여기서 특히 중요한 게 지속 가능성입니다. 단순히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는 걸 넘어서 환경을 보호하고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방식으로 관광을 설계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K브랜드의 화려함 속에 이 지속 가능성 요소를 어떻게 좀 진정성 있게 녹여낼 것인가. 이게 중요한 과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속 가능성이라 확실히 요즘 정말 중요하게 떠오르는 가치인데 관광 분야에서도 필수적이겠군요. 근데 이렇게 복잡하고 다양한 전략들을 실제로 추진하려면 아까 잠깐 언급하셨던 것처럼 여러 주체 간의 협력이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좋은 계획과 예산이 있어도 실행 단계에서 삐걱거리면 효과를 보기 어렵죠. 그래서 거버넌스, 즉 협력적 지리구조 구축이 무엇보다 강조됩니다. 중앙정부, 뭐 문체부 같은 곳과 관광공사, 각 지방자치단체, 그리고 호텔, 여행사, 플랫폼 기업 같은 민간 부문, 더 나아가서는 지역의 로컬 크리에이터나 주민 공동체까지 이 모든 주체들이 아주 긴밀하게 소통하고 협력하는 체계를 미리 탄탄하게 구축해야 합니다. 각자의 역할 분담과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하고 공동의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어떤 플랫폼이나 협의체가 필요하겠죠. 근데 현실적으로는 이게 가장 어려운 부분일 수도 있습니다. 각자의 이해관계가 다를 수 있으니까요.
듣고 보니 정말 그렇네요. 근데 이렇게 정부가 관광 분야에 힘을 실는 것에 대해서 비판적인 시각은 없을까요? 예산이 뭐 대폭 늘었다곤 하지만 전체 예산 규모 728조 원에 비하면 여전히 좀 작은 비중이다, 이런 지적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정확히 그런 비판이 존재합니다. 문화예술 관광 예산이 5조 7천억 원으로 크게 늘긴 했지만 전체 국가 예산 대비 비중은 약 0.8% 수준에 불과하거든요.
정부가 관광을 국가 핵심 성장 동력으로 키우겠다 이렇게 선언한 것에 비하면 여전히 투자가 좀 부족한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가 나올 수 있죠. 또 다른 중요한 지적은요. 현재 예산 구조가 문화와 관광을 하나의 카테고리로 묶어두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실 순수 예술 창작이나 국민의 문화 향유 지원 중심의 문화 정책이랑 외국인 관광객 유치나 경제적 파급 효과 극대화를 목표로 하는 관광 정책은 그 목표, 즉 KPI, 핵심 성과 지표가 상당히 다르거든요.
아, KPI 핵심 성과 지표 말씀이시군요. 목표가 다른데 하나의 예산 틀 안에서 관리하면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나요? 오히려 뭐 K컬처랑 관광을 융합하는 데는 유리하지 않을까요?
융합 자체는 긍정적인 방향일 수 있는데요. 예산 배분이나 성과 평가의 효율성 측면에서는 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관광객 유치 실적이나 관광 수입 증대 같은 관광의 KPI랑 예술 창작 지원 건수나 문화시설 이용률 같은 문화의 KPI는 측정 방식도 다르고 달성 기간도 다를 수 있거든요. 이걸 하나의 예산 틀에서 관리하면 각 분야의 특수성을 제대로 반영하기 어려워지고 투자 대비 성과를 명확히 측정하고 관리하는 데 좀 혼란이 생길 수 있어요. 심한 경우에는 당장 가시적인 성과를 내기 쉬운 쪽으로 예산이 쏠린다거나 반대로 장기적인 투자가 필요한 분야가 소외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관광산업의 독립적인 성장 동력 확보와 체계적인 성과 관리를 위해서는 관광 예산을 좀 독립적으로 편성하고 그에 맞는 명확한 성과 지표를 설정해서 관리해야 한다. 이런 제언이 나오는 겁니다. 정책 목표에 맞는 효과적인 예산 집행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는 거죠.
그렇군요. 예산 구조상의 문제점까지 고려해야 할 부분이 많네요. 자, 그럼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한번 종합해 볼까요? 2026년 관광 예산안의 핵심 방향은 크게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째는 K컬처의 매력을 십분 활용해서 더 많은 외국인 관광객을 유치하겠다 이거고요. 둘째는 지역사랑 휴가 지원제 등을 통해서 국내 관광, 특히 좀 침체된 지방 관광에 활력을 불어넣겠다. 셋째는 단순히 보는 관광을 넘어서 푸드, 뷰티, 의료 등 다양한 K 콘텐츠 및 산업과 융합해서 새로운 부가가치를 창출하겠다. 네, 이겁니다. 따라서 당신께서 만약 지역 관광 활성화 전략을 고민 중이시거나 관련 사업을 구상하고 계시다면 이번 예산안의 흐름은 분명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K관광 패스나 지역사랑 휴가지원제 같은 정책들을 어떻게 활용할지, 또 당신의 지역만이 가진 고유한 자원, 뭐 음식, 자연, 역사, 인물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K 콘텐츠 트렌드와 어떻게 창의적으로 결합할지 선제적으로 고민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중앙정부나 관광공사, 다른 지자체와의 연계 방안도 모색해야 하고요. 중요한 건 이제 관광을 단순히 돈 쓰는 소비 산업으로만 볼 게 아니라 지역 소멸 위기에 대응하고 문화 콘텐츠 수출을 견인하고 궁극적으로 국가 브랜드를 높이는 종합적인 전략 산업으로 바라보는 시각, 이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2026년 예산안의 관광 분야는 K컬처라는 아주 강력한 엔진을 달고 양적 팽창과 지역 활성화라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려는 야심찬 계획들을 담고 있습니다. K관광패스 도입, 지역사랑 휴가 지원제 신설, 다양한 융복합 상품 개발 지원 등 구체적인 카드들도 제시되었죠. 하지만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가 좀 던져봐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K브랜드를 전면에 내세우고 대규모 지원책을 펼칠 때 과연 각 지역이 가진 고유하고 소박하지만 매력적인 문화자산들이 그 빛을 잃지 않고 어떻게 조화롭게 융합될 수 있을까요? 자칫 잘못하면 모든 지역이 비슷비슷한 K 컨텐츠 상품만 내놓게 돼서 뭐랄까 한국 어딜 가나 똑같다는 인상을 줄 수도 있거든요. 대세에 휩쓸리지 않으면서도 지역만의 정체성을 지키고 동시에 국내외 관광객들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섬세한 균형점을 찾는 것. 이것이 앞으로 관광정책 입안자들과 현장의 모든 관계자가 함께 풀어가야 할 중요한 숙제가 될 것입니다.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화려한 K브랜드의 힘을 빌리면서도 지역 고유의 색깔을 잃지 않는 방법, 양적인 성장과 질적인 깊이, 그리고 지속 가능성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잡아가야 할지, 네, 앞으로 계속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2026년 예산안의 관광 분야를 깊이 있게 들여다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당신의 생각과 계획에 작은 영감이나마 되었기를 바랍니다.